자, 이제 요거하고 놀아볼까? 야바이 야바이. <laughs> 귀찮아. 복돌 딸랑이. 딸랑이 딸랑이. 딸랑이 딸랑이. 오늘따라 반응이 시원찮네, 이 자식들. 이제 운동이 귀찮을 때도 됐지. <laughs> 복순순, 그렇지, 복순순. 아유, 이따 눈곱 닦자. 눈곱 봐. 눈곱. 오, 더러워. 이따 닦자. 복돌 이리 와. 복돌. 말 좀 들어, 이 자식아. <laughs> 내가 내가 와야 돼? 내가 와야 돼? 진짜. 아이고, 귀여워. 복돌 웃긴 표정. <laughs> 복돌 웃긴 표정. 응. <laughs> 오늘따라 안 놀아. 그래, 나중에 놀자.